안녕하세요. 이제 벌써 중간고사가 <laughs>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시험 공부 계획 짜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시험 범위를 확인하고 과목별로 공부할 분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과목별로 공부 계획을 세우는데요. 저는 먼저 이런 식으로 노트에다가 과목별로 제가 해야 할 공부들을 쫙 목록화시켜서 정리를 해놨어요. 보통 교과서 정독, 그리고 자습서 평가 문제집 풀이, 그리고 기타 문제집 풀이 등을 하는데요. 일단 수학 같은 경우는 교과서를 4번에서 5번 정도 싹 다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었고, 그리고 문제집은 센, 일품, 블랙라벨 이런 것들을 풀었고요. 국어는 교과서 5번 정독하고, 그리고 암기할 거 다 암기하고, 그리고 자습서, 평가 문제집을 풀었어요. 그리고 영어는 제가 분석 노트라는 걸 만들어서 본문을 암기했는데, 분석 노트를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laughs> 클릭해서 영상 보시면 되고요. 저는 분석 노트를 일단 다 만든 다음에 진짜 한 10번 이상 정도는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최대한 암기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또 자습서랑 평가 문제집 다 풀었고, 또 인터넷에서 변형 문제를 찾아가지고 한 단원 또는 모의고사 한 지문당 적어도 세네 가지로 변형된 문제들은 다 풀어봤어요. 과학은 완자랑 마더텅을 풀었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필기한 노트를 열심히 복습을 했어요. 그리고 사탐이나 한국사 같은 과목의 경우는 교과서를 네다섯 번 정도 정독을 하면서 최대한 암기를 했고요. 이것도 자습서랑 평가 문제집 다 풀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과목들은 그냥 수업 시간에 수업 열심히 듣고, 또 교과서 내용이랑 수업 시간에 필기한 내용 간단히 세네 번 정도 이렇게 딱 읽고 스스로 암기 테스트 해보면서 이제 중요한 내용들 빠짐없이 암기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자습서나 평가문제집은 안 풀었어요. 이런 것들까지 다 풀면 <laughs> 너무 풀 게 많아져가지고, 그래서 국영수, 사회과학 이런 과목들만 문제집을 풀었고 나머지 과목들은 문제집 안 풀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과목마다 어떤 교재를 몇 번씩 풀 건지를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세운 계획을 노트에다가 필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과목별로 어떤 공부를 몇 번씩 할 건지를 노트에다가 싹 다 정리를 해줬고요. 특히 여기 동그라미가 눈에 띄실 텐데 이게 특정 공부를 몇 번 할 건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과서 정독을 5번 하겠다 하면 동그라미를 5개 치는 거죠. 그리고 한 번 한 번 수행을 해나갈 때마다 빨간색 볼펜으로 이 동그라미 속을 색칠을 해줬어요. 이게 피아노 학원 다녀보신 분들은 진도 카드 같은 거 색칠할 때 이런 식으로 한 기억이 있으실 텐데, 이게 되게 단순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색칠하면서 성취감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과목별 공부 계획을 세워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운 계획을 시험 기간 그 하루하루마다 적절히 양을 나눠서 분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국어, 수학, 영어가 가장 공부해야 할 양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 같은 경우에 3주 또는 4주 전부터 공부를 시작을 했고요. 좀 일찍부터 공부를 하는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3주 정도는 잡고 공부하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수학은 사실 매일 공부하는 게 낫다고 보고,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도 가급적 매일 하려고 노력하고 시간이 좀 부족하면 적어도 일주일에 3번 이상은 공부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과학이랑 사회 과목 중에 본인한테 더 중요한 과목은 한 3주 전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이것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공부하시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그 나머지 과목들은 한 2주 정도 잡고 공부를 하셔도 되고, 정말 막 1단, 2단 이런 과목은 1주 전부터 하셔도 솔직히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 기간 동안에 일주일에 2번 혹은 3번 정도 공부하거나 아니면 주말에 조금 더 공부할 시간이 많이 날 때 시간 투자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 공부 계획을 세워주시고 실천을 하시면 돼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또 원하는 영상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